금리인하 수혜 섹터 마지막 시리즈로 임의소비재, 내구재, 광고와 관련된 섹터를 가지고 왔는데, 이 섹터들을 주의 깊게 보시고 그 관련 종목으로는 나스미디어와 네이버 이 두 종목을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그로쓰리서치의 김주영 연구원입니다. 저희가 이번 주에 가져온 산업보고서는 금리 인하와 수혜와 관련된 산업보고서 시리즈 세 번째 이제 마지막 시리즈인데요. 내구재와 그리고 임의소비재 관련된 수혜를 볼 수 있는 섹터들에 관한 산업보고서를 가지고 왔습니다. 산업보고서에 대해서 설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앞부분은 이제 금리 인하에 관한 내용들, 그리고 금리 인하의 수혜를 볼 수 있는 섹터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저희가 보고서에 이제 설명드렸으니까 자세한 내용을 이제 원하시는 분들은 보고서에 오셔서 한번 읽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 본격적인 주제는 이제 내구재 그리고 임의소비재와 관련해서 금리 인하가 어떻게 이제 연결이 되냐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구재가 뭔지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내구재는 이제 한번 구매하면은 장기간 사용 가능한 재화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표적인 이제 내구재는 이제 냉장고, 세탁기와 같은 대형 가전제품, 그리고 뭐 가구, 자동차와 같은 것들이 이제 대표적인 이제 내구재고요. 그 이외에도 피씨나 뭐 휴대폰 같은 경우도 이제 내구재라고 보시면 됩니다. 임의소비재는 이제 개인의 필요나 욕구에 따라서 구매를 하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임의소비재는 필수 소비재와 이제 대비되는 개념인데, 임의소비재의 대표적인 예로는 이제 패션, 그리고 건강기능식품, 게임, 엔터테인먼트와 관련된 이 제품들이 어, 임의소비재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이외에도 어, 여행 같은 부분들도 임의소비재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임의소비재랑 내구재 같은 경우에는 금리와 굉장히 연동되는 특성이 있습니다. 어, 여기 아래 자료 보시면은 이 내구재와 금리가 어떤 관계가 있는지를 어, 보여주는 자료들인데, 과거에 금리 인하가 시행되었던 시점들이 이천일 년도 그리고 이천팔 년도 그리고 십이 년도 각각이 있습니다. 이천일 년, 이천팔 년 같은 경우에는 금리 인하를 한 이후에 내구재 소비가 급격하게 늘어나는 것을 이제 볼 수 있고요. 어, 십이 년 같은 경우에는 금리 인하가 좀 늦게 이루어졌다는 평가 때문에 어, 경기 침체가 더 오게 되면서 내구재 소비가 크게 늘지는 않았지만, 대체적으로 금리 인하를 하게 되면은 내구재 소비가 늘어나는 것을 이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 저희가 내구재 소비가 많아졌던 시기는 이천이십 년으로 보면 되는데, 이천이십 년 같은 경우에는 그때 당시에 금리 인하가 시작되는 시점은 아니었지만 금리가 어느 정도 인하가 되어 있고 그 속에서 더 인하가 된 시점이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시기인데, 이때를 보시면 내구재 소비가 많이 늘어나는 것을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금리가 올라오면서 고금리 기조가 이어지는 시기에 내구재 관련 소비들이 줄어드는 것을 이제 이 표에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금리 그리고 정책 기조로 인해서 가처분 소득이 늘어나면서 내구재 소비량이 늘어나는 것을 이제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지속적으로 금리가 인하가 되고 저금리 기조가 이루어지는 상황이 되면은 내구재 소비가 많아지고 임의 소비재와 관련된 소비가 많아지는 것이 특징으로 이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내구 소비재 같은 경우에는 또 최근에 교체 주기가 왔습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십 년도에 많은 내구 소비재들이 교체가 되었었는데, 이 교체 주기를 보면 오에서 칠 년 정도 있으면 내구 소비재를 교체를 하는 것을 이 표에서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그와 관련해서도 금리가 인하가 되고 가처분 소득이 많아지면서 사람들의 소비 여력이 늘, 늘어나게 되니까 내구 소비재 그리고 임의 소비재와 관련된 소비량이 늘어나는 것을 볼 수가 있고, 그와 관련해서도 광고 쪽 업계들도 예의주시하면서 선제적으로 투자가 들어가고 있는 게 현재 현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와 관련된 기업으로는 어, 대표적으로 현대차, 현재 이 차들이 또 이차 전지로 변환되고 있는 추세가 있다 보니까 이차 전지와 관련된 기업으로도 엘지 에너지 솔루션, 뭐 삼성 에스디아이, 그 이외에 여러 가지 이차 전지 기업들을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네이버, 가전제품을 주로 판매를 하는 엘지전자, 그리고 광고 쪽에서 하고 있는 어, 나스미디어라는 업체를 또 관련 기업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와 관련된 기업들이 어, 이러한 기업들이 있는 것을 확인을 해, 해보시고 관련 기업들에 대해서 어, 좀 더 이제 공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가져온 종목 두 개 중 하나는 이제 나스미디어라는 기업인데, 나스미디어 같은 경우에는 미디어 랩 회사입니다. 인터넷이나 모바일 그리고 아이피티비, 오 개 매체사 같은 업체들에게 그 위탁을 받아서 광고주에게 광고 상품을 판매 후 수수료를 수취하는 사업을 하고 있는 게 나스미디어의 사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나스미디어 같은 경우에는 주의 깊게 보실 만한 포인트 중 하나는 이제 넷플릭스의 국내 광고 판매를 이제 독점을 하고 있는 게 나스미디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넷플릭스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최저 요금제를 폐지를 하고 광고형 요금제를 출시를 하면서 어, 광고형 위주로 이제 넘어가고 있는 추세가 있고, 그와 관련해서도 나스미디어가 또 신규 광고주를 유입을 하면서 넷플릭스의 성장의 그 중심에 있는 게 나스미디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금리인하 키워드와 관계 두실 만한 포인트는 중장기적으로 주요 광고주들의 광고 지출이 증가를 하게 되니까 나스미디어 자체에 들어오는 광고 물량이 많아지게 되면서 광고 매출액이 이제 늘어날 수 있는 게 주요하게 보실 만한 포인트고요. 그리고 온라인 모바일 광고 경기 전망 지수라는 게 있는데, 이게 여전히 이제 우호적인 수치로 유지하고 있다는 점 또한 이제 광고 시장에서 긍정적인 신호로 이제 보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광고가 내려가고 있는 상황이고 지속적으로 금리 인하는 이제 막 시작되는 시기다 보니까 중장기적으로도 나스미디어를 주의 깊게 볼 만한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다른 종목으로 이제 네이버를 보시면 되겠는데, 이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많이 아시다시피 국내 서치 플랫폼 일 위 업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이버로 이제 주의 깊게 보실 만한 부분은 이제 광고 매출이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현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와 관련해서도 네이버에게 금리 인하가 유리한 점 중에 하나는 커머스와 관련된 매출액이 또 늘어날 수 있다는 부분입니다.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 쇼핑과 같은 커머스를 사업으로 영위를 하고 있는데, 이와 관련해서도 매출액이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고 커머스 광고 매출액도 늘어나고 커머스 거래량이 많아지게 되니까 그에 따른 중개 및 판매 수수료도 늘어날 수 있는 게 네이버를 주의 깊게 보실 만한 포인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하반기부터도 이 광고 관련 매출액이 올라오고 있는 추세가 있다 보니까 그에 더해서 금리 인하까지 이루어지는 추세가 이루어지면 광고 관련 매출액이 내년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나올 수 있다는 부분에서도 네이버에게 주의 깊게 보실 만한 포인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희가 지금까지 금리 인하와 관련된 수혜 섹터 시리즈를 보고서로 이제 설명을 드렸었는데, 지금까지 바이오 그리고 해상풍력 그리고 마지막으로 임의소비재와 내구재와 관련된 광고 쪽 매출들도 어, 보시라고 저희가 보고서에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외에도 금리 인하와 관련된 수혜주들도 많이 있으니까 금리 인하 수혜주에 대해서 공부해 보시고 그와 관련해서 저희 보고서 참고하시면서 투자에 이용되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